안녕하세요. 건강TV입니다. 전 세계적으로 사랑받는 건강음료 녹차의 놀라운 효능을 오늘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. 끝까지 함께 하시고 녹차의 진짜 건강 비밀을 알아가세요. 1. 녹차의 주요 성분. 녹차에는 강력한 항산화 물질인 카테킨과 풍부한 비타민, 미네랄이 들어있습니다. 이 성분들은 노화 방지와 면역력 강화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. 2. 체중 관리와 지방 연소. 녹차는 신진대사를 촉진해 지방 분해를 돕고 다이어트에 도움을 줍니다. 특히 운동 전 녹차를 마시면 지방 연소 효과가 더욱 커집니다. 3. 심혈관 건강과 혈압 조절. 녹차의 카테킨과 플라보노이드는 혈압을 낮추고 혈관 건강을 개선해 심혈관 질환 위험을 줄여줍니다. 4. 뇌 건강과 집중력 향상. 녹차에 함유된 카페인과 L-테아닌은 뇌를 활성화시키고 집중력을 높여줍니다. 스트레스 완화에도 효과적이죠. 5. 주의사항. 하지만 카페인이 함유되어 있으니 과다 섭취는 불면증이나 소화장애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. 하루 3잔 4잔 정도가 적당합니다. 녹차는 단순한 차가 아니라 건강을 지키는 슈퍼 음료입니다. 올바른 섭취법으로 일상에 꼭 활용해보세요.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